계속되는 코로나로 여러분 모두 힘드시지요? 하지만 우리 로타리안들은 이제까지도 그랬던 것처럼 이겨낼 수 있는 저력이 있습니다.
함께하며 우리는 강하고, 우리는 이겨내고, 그리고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문득 외롭다 느낄 때 하늘을 봐요. 같은 태양 아래 있어요. 우리 하나예요. 마주치는 눈빛으로 만들어가요. 나지막이 함께 불러요. 사랑의 노래를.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혼자서 이룰 수 없죠. 세상 무엇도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사랑을 키워요. 함께 있기에 아름다운 안개꽃처럼 서로를 곱게 감싸줘요. 모두 여기 모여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우리가 코로나19 상황에서 여러 가지로 어렵습니다만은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철저히 방역하고 몸과 마음가짐을 건전하게 그리고 일상생활을 활발하게 유지할 때 우리는 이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물푸레 합창단이 이것을 위하여 봉사를 했습니다. 좋은 음악 들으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코로나를 이겨내십시다.
우리가
우리가
로타리안을
로타리안을
응원합니다.